하면 제 거랑
아니, 됐다고. 자꾸 왜 그래? 자, x의 차수가 1차인 함수. 함수라는 게 뭐냐면 x의 값 하나에 y 값이 하나 정해지는 걸 함수라고 해. 그때 x의 차수가 1차인 걸 1차 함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1차 함수의 식 구하는 걸 하고 있어요. X의 계수가 기울기예요. 1차 함수는요, 직선이에요, 모양이. 그런데 기운 정도의 모양이 이 기울기고요. 얘는 y절편이에요. y절편은 뭘 y절편이라고 하느냐면 x가 0일 때의 y의 값을 y절편이라고 해요. 이런 모양을 1차 함수의 표준형이라고 할 거고요. 1차 함수의 일반형은 ax 플러스 byc는 0이죠. 근데 얘를 가지고 기울기하고 y절편을 알기는 어려우니까 이렇게 일반형으로 나와 있는 걸 이렇게 표준형인 꼴로 우리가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울기하고 y절편을 바로 구할 수 있죠. 자, 우리가 첫 번째로 했었던 것은 기울기하고 y절편을 알 때였고요. 두 번째로 한 것은 기울기하고 한 점을 지나가는 거였어요. 오늘 하는 건 이제 다 모르고 좌표 두 개를 지나가는 걸 할게요. 자, 128쪽 펴보세요. 자, 1번을 보세요. 좌표 두 개를 지나가는데요. 1,2와 3,-4라는 두 개의 좌표를 지나가요. 지난번엔 기울기를 구하면서 선생님이 일부 설명을 해줬던 내용이에요. 좌표 두 개를 지나갔을 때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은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에요. 선생님이 이 위에다가 열심히 써주는 것은 반드시 알아야 된 별표 이런 거는 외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얘네들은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x의 증가량 1에서 3까지 x가 얼마만큼 증가했어요?
4,
1에서 3까지.
3, 3, 2, 2, 2, 2.
1에서 3? 빼야죠. 2만큼 증가했죠. 수업 시간에 못 먹지 마세요. 거기서 네모칸 2만큼 증가했어요. 여기에서부터 출발했으니까 y도 여기에서부터 출발해야 돼요. 2에서 마이너스 4까지 됐어요. 그럼 y가 얼마예요? 줄었어요? 증가했어요? 감소했어요?
감소.
감소했어요. 얼마나 감소했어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만큼 증가해요. 선생님, 감소한다면서 왜 또 증가래요? 이렇게 거기 앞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6이라고요. 지금 네모칸 채웠어요? 맨날 노재이가 있으면 그 네모칸 뭐냐고 나한테 막 그랬을 텐데. X가 이만큼 증가할 때 y는 마이너스 6만큼 증가한 거예요. 그럼 기울기는 뭐가 되느냐면
마이너스 3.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에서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럼 걔가 어떻게 구하느냐? 어떻게 x의 증가량 어떻게 했어요? 3에서 2를 뺀 거예요. 그럼 이만큼 증가한 게 되죠. 여기에서 빼기 시작했으니까 y도 여기서 빼요. 마이너스 4에서 2를 빼요. 그래서 뭐가 돼요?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선생님, 저는 여기서부터 빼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빼도 돼요. 1에서 3을 빼요. 그럼 마이너스 2지요. 2에서 마이너스 4를 빼요. 그럼 뭐예요? 6이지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마이너스 3은 다 동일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은 x좌표를 빼고 y좌표를 빼면 그 차이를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 있는 표준형 A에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돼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므로 괄호 2번이요. 괄호 2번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므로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b가 돼요. 1차 함수식이 표준형에다가 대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까지 했으면 뭐예요? 지난번에 2단원 1차 함수식 구하기의 두 번째랑 똑같죠? 여기 있는 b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거나 하나 대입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거기 있는 거 똑같이 해야 되니까 1, 2를 대입해 볼게요. 순서상이에요. 앞에가 x고요. 잊지 마세요. 뒤에가 y예요. y에다 2를 대입하고요. x에다가 1을 대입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여기다 갑자기 마이너스 3, 1 이렇게 대입하진 않겠지?
에이, 누가 그래요?
그치? 그러면 2는 마이너스 3 플러스 b니까 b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3 이항하니까 얘만 이항하면 되죠. 그럼 b가 뭐가 돼요?
2, 5.
네. 그래서 1차 함수식은 뭐가 된다? 정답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5가 된다. 이렇게 해서 1차 함수식을 구할 거예요. 좌표 두 개를 지나가는 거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하고 나머지 하나의 좌표를 대입하여 y좌표를 구하는 걸 하는 거예요. 자, 또 해볼게요. 2번에 1번 하나 더 해볼게요. 4,2랑 아니야, 걔 말고 다른 거 할까? 음수 있는 거? 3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1,6이랑 3,2를 지난대요. 자, 기울기를 구하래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여기서부터 출발했죠. 3에서 마이너스 1을 빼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럼 여기서 빼야죠. 2에서 6을 빼요. 그럼 기울기 얼마가 되나요, 여러분? 기울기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
네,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이렇게 놓고 뭐? 1차 함수의 표준형에다 대입하라고 했어요. 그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예요. 뭐를 대입하죠, 이번엔? 3,2를 대입하재요.
X의 3, y의 2. 그럼 마이너스 3 이항하니까 b가 얼마가 돼요? 얘 이항했어. 좌변으로. 정답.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 어때요? 할 수 있겠어요? 못해요 아직도? 못한다면 하나 더 해봐요. 3번 해보세요. 3번. 3번에 몇 번 해볼까?
다요.
아, 내가 왜 다 해, 이거를. 자, 5번 해볼게요. 5번. 3, 마이너스 2와 5, 6이에요. 자, 간다. 뭘가? 기울기. X의 증가량 분의 5에서 뺐어. 그럼 Y의 증가량 6에서 뺐어. 기울기 얼마?
4.
4. 그 다음에 내가 뭐 하라고 했어? 표준형의 대입. 그 다음에 뭐 하라고 했어? 아무거나 좌표 대입. 그 다음 얘가 뭐? X. 얘가 뭐? Y. Y에다 6. X에다가 5. 그럼 B 얼마?
10 마이너스 10.
20 이항했어. 이항하면 부호가 바뀌어야죠? 6 마이너스 20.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10.
오케이. 정답. Y는 4x 마이너스 14. 여기 마이너스 14라고 쓴 거야. 아니잖아요. 플러스 4잖아요. 이럴 수도 있으니까. <laughs> 됐어요? 됐니?
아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면 되는데 선생님 4번 그런 것도 몰라요? 이러면 또 누군가가 태클을 걸 수도 있죠. 가장 유력한 아이가 지금 없어요. 그렇게 말할 아이 너지. <laughs> 그죠? 너 제일 너죠? 그죠? 나중에 와서 보겠지만. 그래서 4번에 3번을 하나 더 해볼게요. 선생님 좌표가 있는 없잖아요. 뭐 이러면 안 돼요. 좌표 평면 위에 있는 두 개의 좌표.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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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좌표 뭐예요? 그림을 보세요. 얘 좌표 뭐예요?
2, 마이너스 3.
네, X좌표 항상 먼저 하랬죠. 2, 마이너스 3. 여기는 좌표 뭐예요?
마이너스 2, 1.
네, 마이너스 2, 1이죠. 그럼 우리가 배운 좌표 두 개 있는 거 맞아요? 기울기로 구해볼게요. X의 증가량 2에서 마이너스 2 빼기 0이라고?
0. 4, 4, 4, 4.
Y의 증가량 마이너스 3에서 1 빼기 기울기 얼마?
마이너스 1.
됐어요?
네, 잠시만.
네, 안 지워요.
안 죽는다고요?
안 지운다고요. 방금 한 걸 왜 지워요?
아.
자, 표준형의 대입.
그 다음에 뭐? 아무거나 대입. 나 이거 할 거야. 얘 물결이. 그러면 x에 마이너스 2. 아이고, 뭔 소리야. 마이너스 2. Y에 1. 선생님 무슨 짓 하신 거예요? 이런 거 아니야? 이 마이너스는 원래 있었던 거고요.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거니까 이렇게 대입해야 돼요. 그럼 얘 뭐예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뭐예요? 2예요. 2 2항. 2 2항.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1. 네, 정답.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돼요. 자, 128, 129쪽을 빨리 풀어볼까요?
와.
멈춤.